천구백구십구 년에 김대중이가 대통령으로 있을 때 착공한 무안공항은 팔 년간의 공사 끝에 이천칠 년에 개항을 했어요. 그 후에 단 한 번도 국제공항 항공 노선이 없었다는 거예요. 그러다가 십이월 칠일 방콕 무안 노선이 확정됐고 대통령 일 차 탄핵하던 날, 그리고 그 다음 날 이 비행기가 뜨기 시작했어요. 이십일 일 만에 어제 대형 참사가 났어요. 처음에 국제공항 어쩌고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서남권의 거점 국제공항으로 설계됐지만 사람 마음대로 활주로 쭉쭉 아무데나 놓을 수가 없잖아요. 환경이라는 게 있어서 무안공항의 활주로가 이 점 팔 킬로미터. 이 점 팔 킬로미터가 긴 거야 짧은 거야? 비교해 드릴게요. 무안국제공항이에요. 국제공항. 그럼 우리나라에 있는 국제공항, 인천국제공항 대표적이죠. 삼 점 칠오 킬로미터입니다. 무려 일 킬로미터 가까이가 짧은 활주로를 갖고서 무슨 국제 비행기를 띄워. 김포국제공항 있죠? 삼 점 육 킬로미터예요. 활주로 길이가. 김해가 삼 점 이 킬로미터, 제주가 삼 점 이 킬로미터예요. 무안은 국제공항이라고 타이틀은 달았지만 이 점 팔 킬로미터. 그런데 그거조차도 아까 이재명이가 대통령 후보 공약하면서 활주로를 늘리고 뭐 아시아나 항공 거점공항으로 한다 그러면서 공사를 시작을 했어요. 활주로, 기존 활주로를 이용하면서 거기다가 더 늘리는 활주로 공사를 하려다 보니까 기존 활주로 중에 삼백 미터 정도를 공사 중이라서 못 쓰게 됐던 모양이에요. 그럼 실제로 이용했던 활주로는 몇 킬로냐? 이 점 오 킬로미터. 여기다가 대형 비행기 띄우고 국제 노선을 시작한 거예요. 이건 그냥 사고를 자초한 거랑 똑같지.